전 방금 주류 언론이 흘린 내용을 통해 제가 에스컬레이터를 내려온 5년 반 전부터 시작된 수사, 가짜 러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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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극, 2년간 4,800만 불을 들인 공모 없음으로 밝혀진 멀러 마녀사냥, 사기 탄핵 제1번, 사기 탄핵 제2번, 그리고 그 외 다수의 수사로도 모자라 민주당인 뉴욕주 법무장관이 내 소유 재단에 수사가 이제 더 이상 민사가 아니라 맨하탄 연방 검사실과 공조하는 잠재적인 형사 수사로 전환되었음을 통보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범죄를 절박하게 찾아야만 하는 수사보다 더 타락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지금 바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뉴욕주 법무장관은 저에 대해 아무것도 알기 전부터 말 그대로 도널드 트럼프를 기소하겠다는 내용으로 선거 유세를 했습니다. 절 단연코 기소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영상에서 제가 인용하겠는데요. 제게 아주 큰 골칫거리가 되겠다고 떠벌였습니다. 또 선언하기를 내가 법무장관실에 입성하는 순간만 기다려라. 내 타겟은 트럼프 타워다. 라고 했으며 당선되면 전국의 법 집행기관과 다른 법무장관들과 대통령을 끌어내리는데 공조하겠다고 공약하고 이제 도널드 트럼프의 시대는 끝나간다는 걸 사람들이 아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법무장관은 위의 각각의 발언들을 실제 사실들을 볼 기회를 가지기도 전에, 당선되기도 전에, 증거를 한 자락이라도 보기 전에 한 것입니다. 이것은 실패한 제3세계 국가에서나 일어난 일이고 미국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정적을 제거할 것을 맹세하며 선거에 나오고 정치적인 보복을 원하는 당파적 유권자들에 의해 그 직에 선출될 수 있다면 우린 더 이상 자유로운 헌법에 입각한 민주주의 국가라고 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연방검사는 거짓말을 일삼고 전혀 믿을 수 없는 하류 인생, 다른 검사들이 그 말을 들어주지 않고 믿지도 않고 거짓 증언과 저와 무관한 일로 3년형을 받은 범죄자 말만 믿고 저를 수년간 수사해왔습니다. 이 수사 역시 수년간 계속되었는데 그동안 트럼프 재단의 구성원과 직원들은 심하게 공격받고 괴롭힘을 받고 협박을 받았습니다. 미국의 제45대 대통령을 흠집내기 위해서 말입니다. 사실이 아닌 내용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수많은 자료들, 모두 대형에다 저명한 법무법인과 회계법인이 준비한 자료들이 검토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수시간 분량의 증언을 받았습니다. 그 사람들 중 일부는 제가 수년간 만나지도 않은 사람들입니다. 이 민주당 법무장관 검사들은 정치적이고 당파적인 마녀사냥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뉴욕시의 범죄가 폭증하는 상황에서 말이죠. 총기 사건이 97% 증가하고 살인 사건이 45% 증가하는 등 40년간 이런 수치가 나온 적이 없습니다.
무방비 상태의 남쪽 국경에서 마약과 범죄자가 기록적인 수치로 우리나라에 쏟아져 들어오고 사람들은 뉴욕을 벗어나 더 안전한 곳을 찾아 떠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방 검사와 법무장관은 전례 없는 정도로 도널드 트럼프와 그를 뽑은 7,500만 미국인에게만 집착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수사의 초점입니다. 미국 역사상 최악의 마녀사냥의 연속. 워싱턴과 긴밀히 협조하여 이 민주당 세력은 수백만 유권자들을 침묵시키고 캔슬하려고 합니다. 트럼프가 다시 출마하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이죠. 전례 없는 비율로 사람들이 뉴욕의 길거리에서 생명을 잃고 뉴욕시로 기록적인 수치의 마약과 범죄가 흘러들어오고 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트럼프를 끌어내리려고만 합니다. 우리의 운동, 2016년의 위대한 승리와 함께 시작된 운동은 아마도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규모가 크고 강력한 운동일 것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마가 운동을 캔슬하려고 합니다. 미국 우선주의가 아닌 미국을 맨 나중에 두면서. 어떤 대통령도 저와 같은 취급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다른 이들의 범죄나 부정부패가 넘쳐남에도 불구하고 오직 도널드 트럼프만 쫓습니다. 유례없는 검찰의 끈질긴 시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저를 워싱턴에서 끌어내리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욕에서 그 더러운 일을 계속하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제가 수년간 겪은 일입니다. 우리나라로서는 정말 슬프고 위험한 이야기지만 할 수 없죠. 우리는 함께 극복할 것입니다. 저는 위대한 기업을 일으켰고 무수한 사람들을 고용했지만 부정부패한 정계로부터 불공평하게 공격받고 욕만 들을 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세금과 규제를 낮추고 군대를 재건하고 참전 용사들을 돌보고 우주군을 창설하고 국경 문제를 해결하고 기록적인 시간에 백신을 생산하고 우리나라를 다시 위대하고 존경받게 만들고 그 외 수많은 업적을 이룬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하는 대신 뉴욕시의 위험한 길거리에 초점을 맞추고 노력을 기울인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검사들이 진정으로 중요한 이슈에 초점을 둔다면 범죄는 없어지고 뉴욕은 다시 위대하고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